내 둘 다. 수비 콜해, 수비 콜해. 하이. 좋다. 에?
오!
재혁이!
제발. 제발.
아우! 해줘!
아.
시간 불러줘야 돼, 곧.
오케이, 오케이. 9초! 8초!
7!
제발. 아.
아! 백해, 백!
야, 우리 타임 몇 개야? 우리 한 개 남았지?
한 개 남았을 걸. 한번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가자!
해줘, 해줘. 오! 1점 차! 1점 차야, 1점 차!
하나 남았는데 하나 다 잡았어.
영골, 영골. 영골. 너 막을 수 있어.
리바! 리바 집중해!
야, 우리 파울 몇 개?
우리 파울 하나 남았어.
아.
몰라, 물어, 빨리 물어봐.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네.
몇 분이야 지금 몇 분이야?
40초야, 40초.
40초?
어.
아니야, 지금
재근이 형 모르는 것 같은데. 던져야 돼. 좋다.
오.
재영아 던져! 아이, 던져라. 던져!
아. 오!
저희 타임이요.
아니야, 우리 아니야.
교체 먼저, 교체. 교체 먼저.
형 이거 4쿼터 마지막이야.
교체 먼저 앉으세요. 선수들 앉으세요. 한명 빼고 앉으세요.
어, 이거 끊어야 되는 거 아닌가?
타임이요.
아, 우리 앉아있자. 형, 우리 앉아있자.
아니 아니 타임 아니에요. 아니. 지금 취소.
저기가 타임을 불렀잖아.
저쪽 타임아웃.
야, 왜냐면은 우리 마지막 공격 때 타임 써야 되잖아.
아니 저기 썼잖아.
1점 차.
여기 타임아웃 취소가 안 돼요. 그렇게 해서 진행했잖아요. 시그널 나갔잖아요. 이쪽 타임아웃.
지금 타임아웃 우리가 쓴 거야?
네, 저희 끝이에요.
괜찮아. 야야야. 이거 수원에 배운 거야.
아니 우리 지금 수비야. 수비에서 파울로. 야 파울로. 인규
아니 앞에서.
근데 약간 골 뺏는 하면서 빼는 파울 안 나오게.
다음 공격 1점 차이야. 1점 차이죠. 1점 차이면은 야, 1점 차, 야, 조용히 좀 해봐.
팔 잡지 말고.
1점 차니까 일단 파울로 끊어. 그 다음에 무조건 재근 해. 안 돼도 해.
자유투 줘서 내가 밀려 나오면
어, 알았어. 야, 지금 잡아. 현서 2번. 너 지훈이 형. 아니, 현서 88. 나 2, 3.
아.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넘어가서 파울, 넘어가서 파울, 넘어가서 파울. 아, 넘어가서 파울이야. 할 게 없, 넘어가서 파울이야. 아니, 파울 걸렸잖아. 넘어가서 파울, 넘어가서 넘어가서 파울, 넘어갈 수 없어. 넘어가서 파울이라고. 넘어가서 파울이었다고요. 오케이. 백코트 안 된다고요. 더 다운, 더 다운. 더 다운, 더 다운. 더 다운. 파울 걸린 거야, 파울. 더 다운. 오지마. 다 내려와. 다 내려와. 지훈이 내려와. 내려와. 아무것도 아닌 거야, 오케이.
빨리 끊어. 86번 홀딩.
Two shot, two shot. Two shot, two shot. Two shot, two shot.
이제 집중해.
Two shot, two shot. 페널티, 페널티.
우리 타임 없지?
몇 초야? 몇 초야? 13초. 시간 많아. 13초야.
시간 많아. 영훈이 형. 알았어, 알았어.
여제 일로 와.
야, 쓰리 맞지 마.
야, 풀코트야.
쓰리 맞지 마.
기다릴 거 없어.
나 재근이.
우리 파울도 있어.
영훈이 형, 용훈이.
어?
다시 다시. 다시 잡아, 매치. 없다 없다.
7초, 7초, 7초.
5, 4, 3.
제발. 아, 라인.